오늘은 실용적 아이템 제작을 주제로 물 분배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필요한 필라멘트는 녹색입니다. 필라멘트를 넣어 보겠습니다. 완성된 물 분배기를 꺼내보겠습니다. 서포터를 뜯어보겠습니다. 과감하게 뜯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하나, 둘, 셋! 서포터를 뜯으면 육아 스트레스가 해방됩니다. 빠샤! 마감을 예쁘게 다듬어 봅니다. 완성됐습니다. 우후! 예헤! 팽이치기를 해보겠습니다. 와! 물 받는 번거로움을 해결하기 위해 이 물 분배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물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어이. 입구를 잘 맞추어줘야 합니다. 여러 번 물을 받으면 매우 불편하겠죠? 이번에는 완성된 물 분배기를 이용해 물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PET병 네 개가 필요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연결하면 안정감이 훨씬 좋습니다. 물을 틀어보겠습니다. 동시에 물을 네 개나 받을 수 있어 불편함이 해소되었습니다. 이것이 일 타 삼 피! 참 편리하죠? 참 쉽죠? 약수터에 갈 때도 이용하시면 매우 편리합니다.